이 사건은 충격적인 실화입니다. 오늘 여기에 등장하는 인물이 기독교인이 아니어도 마귀를 대적하라, 그리하면 너희를 피하리라는 하나님의 말씀에 의지하여 실제 마귀는 존재하며 우리 인간들의 삶에 매 순간 개입하여 조종하고 하나님의 백성들을 파괴하려 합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성령의 충만함으로 신앙생활 해야 하기에 절박한 심정으로 이 실화를 전해드리려 합니다. 여기에 등장하는 실제 인물인 안넬리스 미셸이라고 하는 여성은 천구백오십이 년생으로서 독일 바이에른주 클링겐베르크의 작은 마을에서 태어났습니다. 매우 엄격한 캐톨릭 신자로서 성장했고 성격은 정말 밝고 대부분의 사람들이 호감을 가질 만한 사람이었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녀가 천구백육십팔 년 구월 만 십육 세가 되었을 때 첫 번째로 아무런 이유 없이 졸도하는 일이 벌어지게 되었고, 그날 밤 자신을 무언가가 가슴을 짓눌러 침대에서 꼼짝하지 못하도록 억압하는 경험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십일 개월이 지난 후 천구백육십구 년 팔월에 또 비슷한 사건이 발생하면서 그녀의 어머니는 안 되겠다 싶어 가정의 닥터 보트와 신경과 의사인 닥터 루시에게 데려가 정밀 검사와 뇌 촬영까지 했지만 그 어떤 문제도 발견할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그 전문의들이 함께 결론 내린 것은 그냥 발작의 한 형태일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 진단을 받은 후 그런 증상들은 천구백칠십 년까지 두 번을 더 겪게 되는데 항경련과 항발작에 관련된 두 가지 약물을 처방받아 약을 복용했지만 별 효과는 기대할 수 없었습니다. 이제 천구백칠십삼 년부터는 자신의 침실에서 누군가 노크하는 소리를 듣기 시작했고 안넬리스의 가족들까지도 그 소리를 들을 정도였던 것입니다. 그런데 정말 놀라운 사실은 안넬리스를 지옥으로 데려가려는 저주의 목소리를 듣게 됩니다. 그 당시 안넬리스의 어머니는 딸의 눈이 검게 변했고 손 또한 발톱이 달린 두꺼운 발처럼 변했다고 합니다.
천구백칠십삼 년 구월 루시라는 뇌신경 전문의를 만났을 때 그 의사는 안넬리스를 괴롭히는 실체는 악마의 얼굴에 대한 끔찍한 환상이 그녀 안에 있는 것 같다고 말해줍니다. 그리고 안넬리스가 직접 한 말인데 대변 타는 냄새를 맡는다고 했습니다. 나중에는 그 악취가 그녀의 가족뿐만 아니라 주변 사람들까지도 실제로 그 냄새를 맡았다고 증언했습니다. 그래서 정신과 의사는 이것은 의료 행위보다는 캐톨릭의 예수회라는 곳에 가서 상담을 해보라는 조언을 듣게 됩니다. 결국엔 알트라는 신부를 찾아갔고 천구백칠십삼 년 십일월 안넬리스는 프로이트 정신과 의사를 만났는데 그는 그녀를 간질 가능성이 있는 신경증 환자로 진단했습니다. 그리고 또 다른 의사는 간질 패턴이 있다는 사실을 발견하고 딜란틴이라고 하는 약을 끊고 그것보다 훨씬 더 강력한 테그레톨이라는 약을 처방해 주지만 천구백칠십오 년 칠월쯤엔 그 이상한 행동과 발작은 더욱 악화되고 말았습니다. 자신의 소변도 핥아먹기도 하고 거미와 파리까지 먹었던 것입니다. 자신의 집 안에 걸려있던 십자가와 묵주, 성화 이런 모든 것들을 파괴했습니다. 그리고 안넬리스는 초인에 가까운 힘을 내면서 자신의 여동생을 인형처럼 던지기도 하고 한 손으로 사과를 스폰지 짜듯이 쥐어짜고 아주 짓이겨버리는 모습을 보여주며 가족 모두를 공포의 도가니로 몰아넣게 됩니다. 이젠 더 이상 방법이 없었기 때문에 자신들의 종교 캐톨릭에 요청을 하게 되고 거기서 구마 의식의 전문가인 로드위크 신부를 만나게 됩니다. 이 신부는 구마 사역, 즉 마귀를 쫓는 전문 사역자로 평가를 받고 있었기 때문에 안넬리스가 확실하게 마귀가 들렸다고 결론 내린 후 주교와 심의 끝에 그녀를 구마하라는 캐톨릭 공식 승인을 받게 됩니다. 구마 사역의 집전은 렌츠와 알트라는 신부가 맡았습니다.
천구백칠십오 년 구월 이십사일 첫 번째로 구마 의식이 거행되었으며 렌츠 신부는 구마 의식에 있게 될 일들에 대해 기록을 남기기 위하여 녹음을 할 수 있도록 캐톨릭의 허가를 받고 총 마흔두 개의 구마 의식 오디오 녹음이 이루어졌습니다. 그래서 그 파일 중에 일부를 들려드리려 합니다. 미리 말씀드리지만 지금부터 들려오는 소리는 많이 충격적일 수가 있습니다.
Warum bist du überhaupt hier?
Ich hab recht dazu, dass ich in dem Weib drin bin.
Ja,
Ich trag dir die Rotznase noch so lang, bis es dreckig wird. Die saublöde Weib. Ah, für uns gibt's kein Zurück. Nee, in alle Ewigkeit.
sag mir den Namen.
Ich, der Judas und der Nero, der Kain und der Hitler. Fünf Zimmer.
Und das ist der sechste?
Oh, den haben wir gelogen.
Den habt ihr dazu gelogen.
안넬리스 안에 들어와 있는 마귀 중 한 존재에 대한 정보를 듣게 되었는데 자신은 천오백 년대 실제로 존재했던 플라이슈만이라고 하는 신부였다고 말합니다. 문제가 많았던 그 신부가 저지른 사건들에 대해 정확하게 말해주었고 그 신부가 자신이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구마 의식을 거행하던 렌츠 신부는 나중에 로마 교황청에 확인해 본 결과 실제 천오백 년대에 플라이슈만이라는 사악한 신부가 존재했었던 기록을 찾을 수 있었다고 합니다. 여러분, 이 안넬리스가 오백 년 전에 존재했던 악한 신부에 대해 어떻게 알 수 있었겠습니까? 구마 의식을 행하던 신부는 정말 충격에 빠지게 됩니다. 사실 이것은 마귀가 그 신부의 아이덴티티를 빌려 이 안넬리스 안으로 들어간 것입니다. 마귀 들림에 대한 여러 징후들에 대해 말씀드리자면 예수 십자가, 예수 부활, 예수 보혈이라는 말을 선포하면 미칠 듯이 발작을 합니다. 그리고 눈에 흰자위만 볼 수 있고 어떤 때는 까만 자위가 아주 작게 축소되어 우리 인간들로 하여금 공포감을 느끼도록 할 때도 있습니다. 또한 우리가 알 수 없고 우리에게 입력되어 있지 않은 아주 오래된 존재, 사건, 숨겨진 것들에 대한 정보를 줄 때도 있고 또 일반인에게서는 절대로 볼 수 없는 초인적인 힘 또는 과도한 체력을 나타내 보일 때도 많이 있습니다.
마귀 들린 사람들에게 나타나는 또 하나의 징후는 그 사람의 얼굴이 일그러지고 일종의 발작 현상이 나타나면서 팔, 다리, 손들이 통제할 수 없을 정도로 뒤틀리기도 합니다. 천구백칠십육 년 오월이 되면서 이제 안넬리스의 상태는 더욱더 악화되었습니다. 다른 사람들에게 폭력을 서슴지 않고 깨물기도 하고 자신의 머리를 벽에 사정없이 박으며 자해를 합니다. 그래서 다치지 않게 하기 위하여 침대에 묶어두는 상황에 이르게 됩니다. 정말 위험한 것은 음식을 거부했다는 것입니다. 몸무게가 삼십칠, 삼십팔 킬로그램밖에 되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이 안넬리스를 제지하려고 할 땐 엄청난 힘으로 제지하는 사람들을 위협했습니다. 천구백칠십육 년 유월에는 안넬리스의 얼굴 전체가 주저앉고 고열에다 병원 가는 것도 거부하게 됩니다. 그동안 육십육 번의 구마의식을 행했고 마지막으로 또 한 번 더 천구백칠십육 년 유월 삼십일 구마의식을 행하기 위해 신부들이 와서 총 예순일곱 번의 구마의식을 가졌습니다.
Gratitudine excelsia, inde materium gratitudine fidelis sanctorum apostolum, Petri et Paulus, quibus sacramentum Christi imperat inde materium sanguinis ac pia sanctorum sanctum omnium intercessor.
그 다음날 아침에 가족들은 그녀의 방에서 안넬리스가 숨져 있는 것을 보고 말았습니다. 그녀는 이십삼 세 나이로 죽었습니다. 사망 당시 그녀의 몸무게는 삼십일 킬로그램에 불과했습니다. 결국 안넬리스의 부모와 구마 의식을 행했던 두 신부는 과실치사 혐의로 기소가 되었고 천구백칠십팔 년 재판에 넘겨졌습니다. 정말 안타까운 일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우리 기독교 안에도 마귀가 들려 살아가는 사람들이 분명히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은 매일처럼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죄 씻음을 받고 쉬지 말고 기도함으로 성령 충만하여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신앙인으로서 마귀가 얼씬도 못하는 크리스천들이 다 됩시다. 할렐루야. 아멘.